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E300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7년형으로 4만 킬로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정식 출고이며 1인 신조 차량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듀얼 머플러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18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브라운 컬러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와 열선 시트, 통풍 시트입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 크루즈 컨트롤과 열선 핸들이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40,080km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around view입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에서 벤츠 E300 Exclusive 차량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